둘, 셋!
강원특별자치도가 시월 이십구일 원주의료기기테크노밸리에서 이천이십사 강원특별자치도 반도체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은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진행되며 강원 삼 대 테스트베드 구축 사업의 성공을 기념하는 세레머니로 시작되었습니다. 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와 노르웨이 글로벌 인증기관 램코의 페루베 회장, 안성일 한국기계전기전자시험원장, 그리고 원강수 원주시장이 강원형 반도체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제는 글로벌에서는 램코가, 우리 한국에서는 케이티씨가 우리를 도우러 같이 협력을 하러 왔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저희가 지금 이런 분위기와 에너지를 발판으로 삼아서 앞으로 더 많은 반도체 기업들을 원주로 끌어들이고 또 에이아이 관련한 업체들도 원주로 많이 들어올 겁니다.
네, 네, 소중한 말씀.
협약에는 첨단 산업 제품의 개발 및 상용화를 위한 시험 인증 기술 공유, 반도체 산업을 위한 유럽 표준 기술 지원 협력, 평가 기술 교류와 교육 지원 등의 내용이 포함되었습니다. 도는 이번 협약을 통해 반도체 테스트베드 사업의 핵심 기술 교류와 공신력 확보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강원특별자치도 반도체 산업의 밝은 미래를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